지씨 여기가 어디예요?
오늘은 서울이 아닌 남양주 아파트를 리뷰하러 왔습니다. 오른쪽을 한번 돌려보세요. 남양주 한양수자인 아파트입니다. 한양수자인 들어봤죠?
네, 들어봤죠.
그쵸? 한양수자인이 얼마나 유명한 곳이야. 그래서 리뷰를 한번 하기로 했습니다.
근데 아무것도 없는데 어떻게 리뷰를 하죠?
아, 그쵸? 여기를 어떻게 리뷰를 하냐. 일단 위치를 한번 보여드리고 내부도 다 완공이 된 게 있어. 또 그것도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학부모분들이 자녀들을 이제 학교를 보낼 때 있잖아요. 이런 걸 진짜 굉장히 많이 따지세요. 횡단보도를 하나 건너냐 두 개 건너냐에 따라서 많은 주부분들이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십니다. 아파트나 집을 구하실 때. 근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근처에 다 있어.
지씨 그러면 여기는 뭐 버스나 지하철 같은 게 있나요?
아, 지하철 바로 있죠. 앞에 보세요. 여기 바로 앞에 있잖아.
혹시 입구가 저기고 지하철역이 바로 여기면은 소음이 좀 심하지 않나요?
아, 그럴 수는 있죠. 근데 하지만 옛날 모습 빨간 색깔 벽도 그 정도까지 심하진 않을 거예요. 그리고 한번 보세요. 요즘에 슬세권이고 뭐 숲세권이고 얘기하잖아. 뒤로 가면 바로 이제 숲세권 있고, 그리고 여기는 바로 역세권 있지. 그 근처에 아까 말했었던 것처럼 학교 학세권 있지. 여기 근처에 딱 보면은 학원 뭐 이렇게 스쿨 보여.
아, 여기가 바로 인프라예요?
아, 여기가 인프라지. 근데 막 서울처럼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이제 있을 건 다 있다. 그리고 우리 자녀분들 교육시키려면 어디가 제일 좋아요?
강남이나 목동이 좋지 않아요?
그쵸. 강남이나 목동이 교육의 도시잖아. 근데 보시면은 여기 우리가 지하철역이 뚫리거나 그러면은 집값이 올라 안 올라?
당연히 오르죠.
왜? 당연히는 아닌데 확률이 높아. 당연히는 아니야. 별내선 개통시 구정거장 추정 잠실역까지 이제 바로 간다.
지금 옆에 보니까 여기가 이게 부대 시설이에요?
그죠, 그죠, 그죠. 우리 아파트에 또 이제 피트니스, 뭐 GS룸 이런 거 당연히 기본적으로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이런 것도 다 이렇게. 그리고 우리 자녀분들 공부할 수 있게 독서실, 그리고 도서관까지 이런 커뮤니티가 굉장히 잘 되어 있다.
진우씨 요즘 부실공사가 되게 많다던데 이렇게만 보고 어떻게 계약을 해요?
당연히 이렇게만 보고 계약을 하기 좀 찝찝하잖아. 내부도 딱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어느 정도로 완벽하게 하고 있냐면은 아예 건물 통째로 그 현장 느낌을 지금 구조를 냈습니다. 여기를 한번 들어가셔서 제가 현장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들어오시면 완공이 되면은 어떤 모습이 지어질지 이런 식으로 다 보여지는 겁니다. 보시면은 여기 뭐 분양 마감이 된 곳도 있고 분양이 아직 덜 된 곳도 있죠. 지금 보시면은 아까 저희가 이쪽 부분에서 우리가 촬영을 했었어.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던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게 도심역, 아까 지하철역 있잖아요. 아까 촬영했던 곳.
아, 아까 그 네.
네, 우리가 여기 있었어. 여기 <laughs> 여기 있었어. 근데 실질적으로 이게 완공이 됐었을 때 딱 보세요. 얼마나 이쁘고 깨끗해. 근데 이렇게만 보고 계약을 할 수 있냐? 아니라는 거지. 위에 가서 완공이 됐었을 때 내부가 어떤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완공됐었을 때 내부입니다. 봐봐.
어디든 간에 일괄소등은 다 있단 말이야. 쿡탑 차단, 그리고 엘리베이터, 외출, 이거 그냥 출근할 때 이거 다 누르면 돼. 일괄소등, 쿡탑 차단, 엘리베이터 이거 출근할 때 다 누르고 가면은 아무런 걱정이 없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 현관 신발장도 이렇게 크게 되어 있고, 옛날 아파트들 같은 경우에는 들어오잖아. 그럼 여기 앞에 바로 이제 거실 나왔었던 거 아시죠?
네네.
네, 근데 요즘에는 배달 문화가 엄청 좋잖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그게 좀 부담된다는 얘기가 있다 보니까 이렇게 양쪽으로 갈라놨습니다. 배달하시는 라이더분들이나 잠깐 뭐 들리시는 분들 있잖아요. 쿠팡이츠 하시는 분들이라든지 그런 분들이 이제 내 내부를 볼 수가 없다는 거지. 딱 꺾어야지만 이렇게 주방이 나오고, 반대로 돌리면은 여기가 거실입니다.
근데 집이 되게 이쁘네요, 준수 씨.
그쵸? 여기 보시면은 이 바닥도 완전히 그냥 깔끔하게 이렇게 잘 돼 있고, 그리고 이 벽지 있잖아요. 이 벽지.
다 대리석이에요?
아, 대리석은 아니고 이 벽지가 아니야. 이것도 이제 뭐 그런 돌 같은 거, 아크릴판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걸로 다 깨끗하게 다 맞춰놓은 겁니다. 그리고 또 방을 보여드리기 전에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어떤 걸요?
가격.
아,
요즘에 우리 서울에 빌라 있잖아요. 빌라가 한 투룸 막 전세만 들어가도 한 3억씩 해버려. 좀 싼 게 한 2억 5천 이렇잖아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런 투룸 2, 3억이면 살 수 있어.
아 전세가 아니고요?
그치, 전세가 아니고 내 걸로. 우리가 딱 신혼부부들 딱 결혼해가지고 제일 하고 싶은 건 뭐야? 아파트 살고 싶잖아. 나 진짜, 나 지금, 아, 나도 아파트 살고 싶어. 근데 이런 데서 빌라가 아닌 아파트에서 한 2, 3억이면은 내 집 마련을 할 수가 있다.
여기서 만약 사게 되면은 서울과 거리가 좀 가깝나요?
3, 40분이면은 바로 서울을 갈 수가 있습니다. 재택근무 하시는 분들이나 뭐 나는 한 1시간까지는 출근 가능해! 이런 분들은 살기 괜찮지. 그리고 보시면 여기가 안방. 보시면은 안방 이렇게 되어 있고, 그 안방에도 이렇게 널찍한 공간이 다 되어 있고, 그리고 침대나 이런 것도 지금 이 사이즈가 보니까 더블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 사이즈가. 이걸 놔두고도 자리가 남는다. 근데 여기가 사실은 이렇게 봤었을 때는 아, 좀 안방이 좁은데? 라고 할 수도 있잖아요.
그쵸.
근데 여기 들어오시면은 여기 방이 하나 더 있어요.
아, 여기가 드레스룸이에요?
그쵸, 이게 드레스룸인데 나쁘지 않지.
되게 넓어요.
솔직히 여기가 4, 5 타입인데 뭐 한 15평 정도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15평에 이 정도 투룸에 거실이랑 주방도 이렇게 빠져나오는 집이 많이 없다. 사실은 여기가 내가 생각하기에는 막 4명이서 살기에는 조금 좁아. 근데 신혼부부분들이나 아니면 혼자 사시는 분들, 이제 애가 한 명 정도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나쁘지 않다. 여기 같은 경우는 주방이 이렇게 딱 잘 빠져져 있고, 딱 보시면은 부부분들의 효자 효녀, 이 세탁기 건조기 놔둘 공간 있잖아요.
네.
여기가 넓잖아.
뒤에 있는 건 뭐예요?
세탁 2단 선반에 딱 적혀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놔둘 수가 있다. 그리고 우리 주부분들의 로망, 이 요리 좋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보면은 절수 페달, 이게 딱 누르면 이제 물 나오는 거지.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10인치 주방 기본 제공 품목입니다. 여기서 이제 음식 하실 때 집공략 틀어놓고 요즘에 또 어떤 집들이 있나 하시면서 설거지 하셔도 되시는 거고, 여기 보시면은 음식물 탈수기, 예, 이런 것도 다 기본으로 다 나오는 겁니다.
또 화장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화장실 들어오시면은 화장실이 좁지 않아요. 1.5평 정도 되는 그 정도 사이즈인데 화장실 문이나 이런 것도 딱 앉았었을 때 발이 걸치거나 그럴 것 같지도 않고 샤워 부스가 이렇게 있기 때문에 물 튀기거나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우리 샤워를 딱 했는데 우리가 애기들 키우거나 했었을 때 출근하려고 하는데 애기가 와가지고 아 오줌 마려 아빠 나도 오줌 마려 하면서 딱 가는데 물 때문에 뚜껑이 바로 깨져버려. 그럼 어떻게 돼? 난리 난단 말이야. 근데 이 샤워 부스가 있기 때문에 이 물이 밖으로까지는 안 나간다.